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일 층에는 씨유 편의점과 식당을 임대해주고 있어서 임대 수익이 발생하며 이 층에는 살림집이 있어서 거주 가능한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아, 보고 계신 편의점 건물과 그 옆의 작은 식당이 해당 매물로서 미탄면의 가장 중심에 자리 잡고 있어서 유동인구가 꽤 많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선 드론 영상으로 주변 환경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물 옆에는 바로 신협이 있고요. 신협 옆으로는 우체국이 있으며 우체국 뒤편으로는 초등학교가 있고 우체국 맞은편에는 또 치안센터가 있습니다. 타원형 지붕 녹색 건물은 주민들 체육센터가 되겠고요. 앞에 보이는 것은 미탄중학교가 되겠습니다. 미탄면의 중심답게 많은 세대가 살고 있음을 알 수가 있겠는데요. 다시 한번 매물 모습을 앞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넓은 공터는 미탄면 버스 정류장이 되겠습니다. 일 층은 씨유 편의점, 이 층은 살림집이 있는 오늘 매물 모습이 되겠고요. 편의점 옆에 있는 식당도 임대 수익이 발생하는 오늘 매물에 속해 있겠습니다. 이곳은 미탄면의 공영버스 정류장이 되겠고요. 앞에 보이는 삼 층 건물이 신협 건물이 되겠고, 신협 맞은편으로는 농협 하나로 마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붉은색의 우체국도 보이시죠?
매물을 옆에서 본 모습이 되겠는데요. 매물 옆의 작은 도로와 그 옆에 있는 검은색 지붕의 주택이 있는 토지 부분도 오늘 매물에 속해 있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검은색 지붕의 주택은 지상권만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주택이 있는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주택 바로 앞에는 넓은 공간이 있고 어, 그 공간 위에도 차광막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곳은 옥상이 되겠는데요. 옥상에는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고 어, 꾸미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곳에 차 한잔 할 수 있는 또 다른 공간을 꾸며도 좋겠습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우측편으로는 바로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맞은편으로는 작은 방이 있겠습니다. 여기가 주방 부분이 되겠고요. 거실 모습이 되겠습니다. 창은 모두 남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무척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는 이곳 평창군 미탄면에 있는데요. 초등학교, 중학교, 하나로마트 등 모든 편의시설은 도보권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보다 큰 편의시설이 있는 평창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아, 면적은 준도시 지역의 대지 백십이 평이 되겠고요. 건축 면적은 편의점과 이 층 주택 합쳐서 오십육 점 육삼 평, 편의점은 바로 요 부분이 되겠고, 이 층에 있는 주택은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식당이 이십이 점 사 평, 식당 부분은 바로 여기 있는 이 식당 부분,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칠십구 평인 그런 매물이 되겠고요. 아, 특징으로는 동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미탄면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이 하나의 큰 특징이 되겠고, 또 월 임대 수익이 발생하겠는데요. 편의점, 요 편의점에서 월 육십, 그리고 식당에서 월 삼십에서 월 구십만 원이 발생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뒤에 도로 옆에 있는 검색 지붕 주택의 대지 부분도 본 매물에 속하게 되겠는데요. 제가 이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드론으로 높이 띄어서 촬영을 했었는데 공교롭게도 그 부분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드릴 수밖에 없는 것을 양해해 드리고요. 어, 요 부분은 그냥 나중에 추후에, 어, 바로 확인하시면 확인 가능하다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가격은 삼억 원이 되겠습니다. 아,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겠으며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